요즘 얼갈이 배추 가성비 너무 좋죠. 얼갈이 물김치 쉽게 담았는데 맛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. 홍고추 여섯 개 어슷 썰어주세요. 양파 한 개는 갈아주고 다른 한 개는 채 썰어주세요. 양파 한 개, 마늘 열 개, 생강 한 톨, 새우젓 두 큰술, 멸치액젓 삼분의 일 컵, 식은 밥 반 공기, 고춧가루 한 큰술, 배즙 한 컵, 물 두 컵 갈아주세요. 얼갈이 이 킬로그램 이렇게 많이 줍니다. 간단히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얼갈이에 똥꼬를 자르고 칼집 넣고 칼을 비틀어 공간을 만들고 찢어주세요. 많이 많이 찢어주세요. 천일염 한 컵 아껴서 뿌려주세요. 얼갈이 소금을 반복해주세요. 이제 천일염을 절반 정도 남겨서 물 넣고 섞어서 숟가락으로 뿌려주세요. 사십 분 절여주세요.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세요. 사십 분 후에 물을 채워서 두 번 씻어주세요. 김치 국물을 만들겠습니다. 갈아놓은 채수에 물 삼 리터를 넣어주세요. 설탕 한 큰술, 유산균이 당분을 분해해서 산미를 만듭니다. 스테비아 한 큰술, 김치가 다 익어도 이 단맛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천일염 세 큰술. 김치통에 얼갈이 배추, 썰어놓은 채소 넣고 만들어 놓은 국물을 폭포수처럼 부어주세요. 고추씨 반 큰술로 활용점정을 찍어주세요. 꾹꾹이 한 번이면 완성.